이게 대체 무슨 말이요? 손주들의 줄임말 신조어 특강. 안녕하세요. 멋쟁이 여러분. 오늘은 우리 손주들이 쓰는 알쏭달쏭한 줄임말들을 배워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요즘 손주들이랑 얘기하다 보면 도대체 무슨 말인지 싶을 때가 많았죠? 걱정 마세요. 제가 손주한테 직접 배워왔답니다. 이걸 알면 우리도 손주들이랑 더 신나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갑분싸. 이건 갑자기 분위기 싸해진다의 줄임말이에요. 우리 옛날에 한참 신나게 웃고 떠들다가 한 사람이 썰렁한 소리 해서 모두 조용해질 때가 있죠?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예를 들면 내가 어제 배운 춤 좀 보여줄까? 하고 신나게 말했는데 손주들이 할머니 갑분싸예요 할 때 쓰는 말이랍니다. 두 번째, 킹받네. 이건 좀 어려워요. 열받는다는 뜻인데 앞에 킹을 붙여서 아주 많이 열받는다는 뜻이에요. 예를 들면 읍내시장에서 상인이 바가지 씌워서 킹받네. 이렇게 쓰면 아주 딱 맞죠. 세 번째, TMI. 이건 영어 단어라 어려울 수 있어요. Too much information, 즉 너무 과한 정보라는 뜻이에요. 굳이 알고 싶지 않은 시시콜콜한 이야기를 할 때 쓰는 말이죠. 우리 어릴 적에 쓸데없는 소리 하고 있네 하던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를 들면 내가 어제 먹은 콩나물국에 콩나물이 스물두 개 들어 있었다. 이렇게 말하면 손주들은 티엠아이예요 라고 할 수 있어요. 네 번째, 꾸안꾸. 꾸민 듯 안 꾸민 듯의 줄임말. 자연스럽게 예쁜 모습을 말해요. 우리도 신경 안 쓴 척하고 나왔는데 제일 예쁘다는 말 들으면 기분 좋잖아요. 딱 그거예요. 예를 들면 오늘 먹 부렸네 라는 말에 꾸안꾸라고 그냥 대충 입고 나왔는데 라고 답하면 된답니다. 어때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오늘 배운 네 가지만 잘 기억해 두셨다가 다음에 손주들이랑 이야기할 때 꼭 한번 써보세요. 손주들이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최고 하면서 깜짝 놀랄 거예요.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